나는솔로 24기 옥순이 픽업 아티스트였다는 추가 폭로가 터져나왔다. 작년 10월 초였나 대학 동기 올해 2월 결혼식이라 청모겸 이태원에서 만났었는데 옥순이랑 몇몇 여자들이 같이 합석하자고 요청했었음. 근데 옥순이랑 같이 있던 일행들도 다 이뻐서 좀 혹했는데 친구놈 한 명이 예비신랑이라 합석은 어려울 것 같다고 거절했더니 다른 사람들도 유부남이냐고 물어보길래 그건 아니라고 했지 집요하게 합석하자고 요구하길래 결국 거기에 응했고 30분 정도 같이 놀았음. 그리고 옥순이 내 친구랑 인스타 마팔했었고 내 친구랑 걔랑 계속 연락했는데 몇 번 연락했더니 쎄해가지고 걍 친구가 연락 끊었다고 함. 그러다가 어느 날 인스타 계정 사라져 있길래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방송에서 낯익은 얼굴 나오고 낯익은 목소리 나오길래 누군가 했더니 옥순이었음. 크크크크. 그때 이름 물어보니까 선아였나 뭔 설이었나 그랬었고 나이 29살이라 그랬는데 개구라였노. 크크크크크크. 아 그리고 우리랑 놀다가 심하이 치고 나중에 이태원 프로스트 골목에서 지나가다가 또 봤는데 남자들한테 말 걸고 있더라. 크크크. 그거 보고 픽업인가 의심했는데 맞는 거 같노. 옥순이 픽업 아티스트를 했었다는 의혹은 전부터 돌고 있었다. 이번에는 이태원에서 옥순을 만났다는 후기가 올라온 것이다. 실제 옥순을 만난 것인지 지어낸 소설인지는 아직 사실 확인이 되지 않았다. 이에 댓글로 논란이 됐는데 픽업 강사할 때 썼던 이름이 설아라는 댓글도 있다. 여자와 잠자리를 갖는 게 목적인 남자 픽업 아티스트와 달리 여자 픽업 아티스트 강사는 주로 상향혼을 가르친다는 주장도 나왔다. 남자 픽업 아티스트는 방망이 휘두르려는 자식들이 하는 거고 이 자식들은 여자 학력 직업 이딴 거 관심 없고 오로지 잠자리 하나만 보고 덤빔. 여자 픽업 아티스트는 일정 수준 이상의 남성만 취급함. 미니멈이 은행권, 사자임 의사, 변호사 등 전문직을 뜻함. 대화 스킬로 남자 완전 휘감는 거 가르쳐주는 거고 이건 유럽 문화권에선 집사 같은 사람들이 아직도 있음. 한국말론 신부 수업 정도로 보면 됨. 상류층으로 가는 준비 정도로 이해하면 될 듯. 흙수저는 잘 모르는 상류층 예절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음. 없어도 있어 보이는 대화법 이런 건데 뭐 사기라면 사기지만 범죄는 아님. 한편 옥순은 자신을 비판하는 네티즌들과 설전을 벌이고 있다. 마음에도 없는데 다 이용해 먹는 건가요? 20일 현숙도 글써 욕먹던데. 이에 옥순은 남자들이 행복하다잖아요. 부러우면 들어와요. 환영합니다. 나솔 무슨 취지로 오셨어요? 인기녀인 척하러 왔어요? 남출이랑 미래에 대한 얘기는 없고 플러팅만 잔뜩 해놓고 당신들이 내가 좋아서 오지 않았냐. 난짜 얼려놨다. 별 이상한 소리하고. 영철님은 그 어장에 발 빼고 싶었는데 그걸 보고 하남자라고 크크크 미친 거야? 이에 옥순은 안 미치겠냐? 라고 했고 네티즌은 긁히셨네 라고 달았다. 옥순은 저급하게 꼬리치고 아양 떨며 관심을 갈구한 게 아님. 걍 순수 체급으로 꼬셔진 건데 키읔 여우 같고 매력 있으니까 넘어간 게 사실 아닌가. 지금까지 나솔에서 이분 저분 flirting 남발한 사람들 많았지만 24기 같은 상황이 오진 않았었음. 이에 옥순은 꼬리친다고 다 넘어온 합류. 님 지금 옥순 입덕 부정기임 라고 했다. 스토킹 범죄가 왜 일어나는지 알겠죠? 여지를 주면 개중에는 돌변합니다. 네 잘못도 있어요.
별 보러 가자 할 때부터 처 알아봤다. 이에 옥순은 응 내 지분이야. 넌 보지 마라. 라고 했다. 옥순은 그동안 수십억 트리마제 벤츠 사진을 올렸는데 나중에 뻥이요 사진을 올리며 질투 좀 그만해 다들 일하고 올렸다.